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내 마음 참새처럼 말해요, 말해요, 말해요. 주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 주님께 말해요. 내 마음 도끼처럼 들어요, 들어요, 들어요. 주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 주 말씀 들어요. 내 마음 원숭이처럼 춤춰요, 춤춰요, 춤춰요. 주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 기쁘게 춤춰요. 내 마음 모두 모아 드려요, 드려요, 드려요. 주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 주님께 드려요. 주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 주님께 드려요. 놀라워요, 놀라워요. 아픈 사랑 고치시네. 놀라워요, 놀라워요. 성난 파도 다스리네. 놀라워요, 놀라워요. 영원한 생명 주셨네. 놀라워요, 놀라워요. 예수님은 놀라워요. 놀라워요, 놀라워요. 아픈 사람 고치시네. 놀라워요, 놀라워요. 성난 파도 다스리네. 놀라워요, 놀라워요, 영원한 생명 주셨네. 놀라워요, 놀라워요, 예수님은 놀라워요. 예수님은 놀라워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얼마나 씩씩해졌는지 전도사님에게 보여주세요. 자, 똑똑똑 한번 해봐요. 하나에다 하나 하면 준비. 시작! 하나에다 하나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둘에다 둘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셋에다 셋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넷에다 넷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오, 박수 소리. 다섯에다 다섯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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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 잘했어요. 씩씩해졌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통통통이에요. 준비, 시작. 통통통통 안경 영감님, 통통통통 고주부 영감님, 통통통통 혹부리 영감님, 통통통통 털보 영감님, 통통통통 손을 위로 팔랑팔랑 팔랑팔랑 손을 무릎에 샥! 잘했어요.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30과 이웃의 유익을 위해 힘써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디도서 3장 8절 하반절 말씀. 친구들, 여기 지도 위에 섬 하나가 보이나요? 이곳은 그레데라는 아주 큰 섬이에요. 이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욕심이 많고 거짓말을 잘하며 게으른 생활을 하며 살고 있었어요. 저기 시끌시끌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거짓말쟁이 같으니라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람이 그렇게 거짓말을 해서 되겠어?
아니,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과 거짓말하는 것이 무슨 상관이야? 참나.
아니, 이게 무슨 말이지?
그레데 교회 성도가 거짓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그렇게 하고도 부끄러움을 모르다니. 네, 바울 선생님, 정말 걱정입니다. 그레데 교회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실 행동은 하지 못하고 오히려 이웃에게 해를 끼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섬에 사는 다른 사람들에게 믿는 사람들에 대한 소문이 좋지 않겠구나. 디도야, 아무래도 너가 이곳에 남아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전하고 가르쳐야겠다. 네? 제가요? 제가 잘 할 수 있을까요? 그럼 당연하지. 하나님의 일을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일꾼을 세워 건강한 교회를 만들어 보거라. 네, 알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레데 섬 여러분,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죄를 회개하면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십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백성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실 선한 일들을 하며 세상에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아니, 구원을 받은 우리가 왜 이웃을 위해 선한 일까지 해야 하나요?
사랑하는 디도, 우리는 성도들이 복음의 말씀을 바르게 잘 믿게 할 뿐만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잘 가르쳐야 한다네. 우리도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그레데 사람들처럼 욕심이 많고 서로 싸우는 죄인이었지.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위해 선한 일을 해야 한다네. 우리가 해야 하는 선한 일은 첫째, 다른 사람에 대해 나쁘게 말하지 않고, 둘째, 싸우지 않도록 욕심을 버리고, 마지막으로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갖기를 바라네.
바울이 디도에게 그레데 교회의 어려움을 잘 해결할 수 있도록 자세하게 편지를 보내왔어요. 그 편지가 바로 디도서예요. 친구들, 이웃을 위해 선한 일에 힘쓸 준비가 되었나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이웃을 위해 어떤 선한 일을 하면 좋을지 생각하고 꼭 실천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이 시간 전도사님과 엄마와 아빠와 선생님이 예쁜 찬양 불러주실게요. 잘 들어주세요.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우리 자녀들이 좋은 우정을 가꾸어 갈 수 있도록 함께 축복기도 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 아이의 인생에 경건한 친구들과 좋은 본이 되는 사람들을 만나게 해 주시옵소서. 경건한 친구들을 선택할 줄 아는 지혜를 주옵시고 다른 사람과 친해지기 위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타협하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주시는 분별력을 저에게 부으사 아이에게 친구 선택의 지혜를 잘 가르치게 하옵소서. 경건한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사람은 누구라도 아이의 삶에서 떨어져 나가게 하거나 아니면 주님을 닮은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제 아이가 지혜로운 친구와 동행하게 하시사 어리석은 사람들과 동행함으로써 일어날 수 있는 패망을 겪지 않게 하옵소서. 친구를 잃어서 슬퍼할 때 우리 아이를 위로해 주옵시고 새 친구를 보내주사 서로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며 주께서 주신 각자의 개성을 서로 아껴줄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진정한 우정의 의미를 우리 아이에게 가르쳐 주옵소서. 어떻게 하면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는지, 친밀하고 지속적이며 튼튼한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아이의 친구 관계 하나하나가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부모님, 한 주간 건강하게 지내시고 저희 다음 주 전세대 예배 드리기 위해 함께 뵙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내고 다음 주에는 교회에서 만나요. 모두 모두 안녕!
큰 집에 사는 큰 사람 큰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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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작은 집 사는 작은 사람 작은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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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큰 집에 사는 큰 사람 큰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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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친구들 안녕!